지금 덤프가 와서 여기다가 돌을 부리고 갔거든요. 어휴, 큰 돌들이네. <laughs> 여기 옛날에 그 우리 개들 저거 하던 자리인데 여기도 꽤 넓긴 넓어요. 여기다가 돌 부려놓는다고 그러더라고요, 지금. 예, 지금 한 차가 저 정도면은 6차, 7차 들어와야 된다던데. 여기다가 다 들어갈 것 같으네. 마당. 지금 여기 모자라면 마당에다가도 넣고 그럴 거거든요. 근데 뭐 충분할 것 같아요, 지금 보니까. 오후에는 원래 덤프로 해서 돌을 6차에서 7차가량 받기로 했었는데 기사가 길이 안 좋아 가지고 위험하다고 작업을 더 이상 못한다고 그래갖고 한 차만 받고 철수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공투가 다시 올라와서 꼬레카로 설치해가지고 그 암반들 쪼개고 있는 영상입니다. 오늘 오후 작업까지 마감하고 장비들은 철수했습니다. 아, 물이 굉장히 많이 흐르고 있어요. 보니까는 이게 전부 다 지하로 흘렀던 것들인데 땅을 다 또 파헤쳐 놓으니까 저렇게 많이 흐르네요. 지금 오늘 이렇게 작업하고 내일은 일단 작업이 없고요. 내일 모레 다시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. 기사님 말이 그 암반을 쪼개는데 돌들이 왜 이렇게 우리 여기 돌들이 다 야무진지 웬만해서 잘 안 쪼개진대요. 그래갖고 작업이 오늘 많이 진도가 모르겠습니다. 이게 그 돌들이 잘 안 짜개져 가지고 진도가 많이 못 나갔는데 내일 모레 또 시작을 하고, 지금 원래는 일주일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조금 더 공사가 길어질 것 같다고 그럽니다. 지금 덤프트럭들도 여기가 길이 너무 급경사에다가 이 급커브 구간이라 가지고 차들도 올라오기를 지금 꺼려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뭐 그런 것도 시간이 걸릴 것 같고, 지금 돌들을 우리 집 마당이든지 뒤쪽에다가 놓는다고 하더라도 또 거기서 다시 또 싣고 우리 뒷밭까지 올라와야 되는 일이 또 지금 또 힘들거든요. 하여간에 여러모로 공사가 난공사입니다.